안녕하세요. 언제나 좋은 약초를 소개하는 약용식물관리사 건강복입니다. 오늘은 고혈압에 좋은 약초를 소개할게요. 여러분 모두 영상 보시고 건강 기운을 듬뿍 받아가세요. 고혈압의 특효인 약초는 바로 두충나무 껍질입니다. 지속되는 고혈압에는 잘게 썬 두충나무 껍질 15g을 달여 1일 3번 나눠 식간에 드시거나 잘게 썬 두충 100g과 소주 1리터를 술병에 담아 2달 이상 음지에서 숙성시킨 후 하루에 소주잔으로 한두 잔 정도만 드세요. 단, 두충나무 껍질 속에는 천연 고무 성분인 구타페르카라는 설사를 일으키는 성분이 있어서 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배탈이 나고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니 그러한 두충나무 껍질의 독성을 중화시키고 고무질이 없어지게 잘 법제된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. 또한 따뜻한 성질이기에 열이 많은 사람이나 맥이 빠르게 뛰는 분들은 두충 섭취를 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복 많이 받으세요.